안녕하세요. Cheers 헤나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보통의 개발자의 리얼 라이프입니다. 먼저 이 이야기는 현직 개발자 사원이 느끼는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임을 알립니다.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사람들, 개발자, 프로그래머, developer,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그들을 부르는 언어는 다양하다. 그들의 이미지를 한번 떠올려 보자면 까만 배경에 알아볼 수 없는 영어로 빼곡히 채워진 화면을 들여다보면서 무다다다 키보드를 갈겨대면 유저들이 사용하는 프로그램, 웹사이트, 어플리케이션 등이 뚝딱 만들어지는 뭐 그런, 이제는 우리의 생활의 일부가 되어버린 구글, 페이스북, 카카오 등 내로라 하는 아이티 기업들이 떠오르고 그것들을 만들어내는 자들은 왠지 똑똑하고 창의적이고 능력자일 것만 같다. 나도 개발자 라 쓰고 생계형 코더라 부른다. 이지만 그들이 사는 세상에서 일해보지는 않았기에, 아니 어쩌면 못했기에 나는 그들의 세상을 모른다. 하지만 그들은 개발자 상위 일에서 삼십 퍼센트에 속하며 내 주위에는 아주 드문 개발을 일이자 취미이자 즐거운 놀이쯤으로 다루는 그런 사람들이 아닐까 조심히 추측해본다. 사실 미디어에 많이 비춰지는 개발자의 이미지는 이 상위 능력자들의 모습들이라 같은 개발자이면서도 괴리를 느끼는 게 사실이다. 남은 칠십, 팔십 퍼센트의 현실 개발자들의 모습은 그런 이상적인 모습들과는 조금 거리가 있다. 적어도 내가 속해 있는 세상은 그러하다. 국내의 개발 생태계는 대부분 대기업과 공기업이 갑이 되고 그 밑에 수많은 하청업체들이 을이 되어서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는데, 또 그 을의 위치 안에서 갑, 을, 병, 정, 부기, 경시, 임계까지 존재할 수도 있다. 의 피라미드 구조가 형성이 된다. 하청업체의 대부분이 이런 구조로 대기업 또는 공기업의 사업을 따내는 일로 수익을 창출한다. 이 을 내에서 갑을 병정의 하청업체에 속한 모든 개발자들이 각 분야에서 비슷비슷한 프로세스로 열 코딩을 하고 있는 것이다. 이 바닥은 넓은 듯 좁아서 한 프로젝트에서 같이 협업을 진행했던 하청업체의 사람들을 또 다른 새로운 프로젝트에서도 우연히 마주치기도 하는 그런 일이 왕왕 일어난다. 나는 갑의 입장에서 일을 한 경험이 있고 현재는 을의 입장에서 일을 하고 있다.
갑의 위치에 있을 때는 개발자는 아니었지만 개발직을 예상하고 전산직으로 지원을 했었지만 기획직으로 발령이 났었다. 어쨌든 내가 느낀 바로는 대기업에서는 직접 개발의 느낌보다는 관리의 느낌이 강했고 실질적으로 개발을 하는 사람들은 모두 하청업체의 개발자들이었다. 지금은 그 입장에 내가 있게 된 것이다. 당시에 하청업체 사람들이 대기업에 상주를 하면서 프로젝트에 참여를 했었는데 정직원들이 칼퇴를 할 때에 항상 남아서 야근을 하던 턱까지 내려온 다크서클과 함께 그런 모습을 본 경험이 있다. 당시에 나는 개발을 하고 싶었는데 하지 못했었기 때문에 야근을 하던 그 모습마저도 부럽게 느껴지는 그런 시절이었는데 야근에 철야 작업이 당연해진 지금 그때의 순수했던 내가 참 귀여울 따름이다. 하지만 그때의 경험이 지금의 고단함을 이겨낼 수 있는 원동력이 되어주고 있다. 철야에 밤을 꼬박 지새우고 돌아와서 기절을 하면서도 그래도 한때 내가 갈망했던 일을 내가 드디어 하고 있구나 하는 그런 생각. 과거에 나는 몸은 편했지만 직업에서 오는 만족도가 제로였기 때문에 삶 자체가 무료하고 회의적이었다. 지금의 나는 몸은 힘들지라도 성장하고 있다는 성취감이 또다시 나를 일어서게 만들어준다. 물론 대기업에도 능력 있는 개발자들이 많고 개발도 하시겠지만 아무래도 대기업에서는 이미 갖추어진 툴을 사용해서 그 환경에 맞는 개발만 할 가능성이 비교적 높다. 그리고 체계가 워낙 잘 갖추어져 있다 보니 각 부서의 직원들은 주어진 자기 할 일만 하면 된다. 하지만 중소기업에서는 그런 체계가 부족하다 보니 이것도 내가 해야 하고 저것도 내가 해야 하는 일이 허다하다. 매번 고객사가 바뀌니 개발 환경도 참으로 다이나믹하다. 솔직히 말해서 일하는 입장에서 불만이 생길 때도 많다. 아니 이것까지 내가 해야 하나 라는 말이 정말 목구멍까지 차오르지만 그 고생을 하고 나면 또 그게 바로 내 실력과 내 경력으로 남더라. 그렇다고 이 일이 좋아 죽겠거나 지금 일하는 환경에 백 퍼센트 만족을 하는 것은 아니다. 하지만 지금 이 시간들이 분명히 나를 성장시키고 있음은 확신하고 있다. 떠날 때 떠나더라도 실력 하나만큼은 챙겨갈 수 있도록 말이다. 무조건 좋아하는 일을 업으로 삼아야만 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바꾸고 난 뒤에는 되려 이 일에 애정이 생기기 시작했다. 어쨌든 내 한 몸 밥 벌어먹게 해주고 있는 일이니까. 훗날 어느 정도 연차가 지긋해졌을 때 나는 어떤 생각을 하면서 이 개발이라는 일을 하고 있을지 궁금하다.
그때는 조금 더 짬이 묻어나는 이야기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이상 생계형 개발자의 밥 벌어먹고 사는 이야기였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썼던 글을 한번 낭독하는 그런 형식으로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